안녕하세요. 목포서한농수산입니다. 25년 12월 오늘 9일 화요일이고요. 이제 오늘 주문하시면 내일 받아보실 수 있게끔 이제 뭐 반건조하고 여기 조기, 반건조 조기하고 병어 그리고 갈치 그리고 꽃게 이렇게 준비했는데, 꽃게 같은 경우는 지금 저는 냉동으로 준비했고요. 냉동 들어간 지가 지금 딱 꽃게 철 때 한 10월 이때 이렇게 들어갔던 건데, 이제 저는 이제 생물로도 판매도 하기는 하지만은 이제 꽃게 냉동으로 찾으시는 분들이 더 많으세요. 그러니까 꽃게 무침이나 아니면 그 찜 해 드실 때 무침도 그렇고 간장게장도 그렇고 아니면 찜도 이제 뭐 냉동으로 들어가 있다고 하면 좀 약간 퍽퍽하다고 그렇게 말씀하시는데, 아니요, 전혀 그렇진 않고 만약에 혹시 찜으로 드실 때에는 한번 세척하셔가지고 한번 이렇게 흐르는 물에 세척하시고 이제 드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뭐 따로 막 엄청 녹이거나 그러지 않으셔도 될 것 같네요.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키로에 한 5마리 아니면 4마리, 이제 크기 차이는 좀 있으니까 그런데 그래도 적은 사이즈는 아니에요. 이제 이런 애들 같은 경우는 조금 약간 작은데 좀 큰 애들은 또 크고, 이제 사이즈 보시면 이게 지금 냉동이라서 제가 어떻게 다 뜯어가지고 보여드릴 수는 없어요. 이제 지금 위에 쪽만 이렇게 뜯어지는 애들만 제가 좀 뜯었는데, 냉동은 또 이제 꽃게 같은 경우는 보시면 이렇게 다리 떨어짐 같은 거는 뭐 자기네들이 이렇게 스스로 이렇게 떨어뜨릴 수도 있고 아니면 이렇게 집게다리 같은 거에 물려가지고 이제 떨어질 수도 있고, 그리고 냉동은 특히나 냉동이다 보니까 이제 이렇게 저희가 뜯을 때 함부로 계속 이렇게 막 뜯다 보면 떨어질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최대한 이렇게 맞춰가지고는 보내드리는데, 그래도 약간 꽃게 다리 떨어짐 있다는 거는 어느 정도 생각하시고 이제 주문하시면 될 것 같네요. 이거는 지금 1kg 기준으로 18,000원에 팔 건데 2kg 해가지고 35,000원 이렇게 보내드릴게요. 2kg에 35,000원 이렇게 보내드리고, 키로수는 키로에 뭐 한 3마리가 나갈 수도 있고 아니면 5마리 이렇게 나갈 수도 있어요. 최대한 잘 섞어가지고 한 5마리, 6마리 키로에 그러면 2kg 하시면 12마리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네요. 12마리에서 10마리에서 12마리 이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뭐 게장용 하실 때에는 한번 세척하시고 이제 옆에 똥구멍 따가지고 똥 따가지고 이렇게 똥 제거하시고 세척하셔가지고 게장 이렇게 담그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이거는 반건조 갈치, 이거는 쨍갈치인데 이제 제가 쨍갈치도 이제 많이 만들어 놨다 보니까 이제 좀 약간 양이 좀 있어서 좀 더 싸게 판매하려고 해요. 이게 보면 한 10마리, 10마리 한 1kg 정도 나가는데 우선은 10마리 기준으로 이렇게 판매를 할 건데 10마리에 지금 2만원까지 보내드릴게요. 10마리에 2만원. 그리고 <clears throat> 반건조 두절조기, 이거는 이제 제가 손질 다 해가지고 이렇게 보시면 손질 해가지고 냉동으로 잡아놨던 애들이라 얘는 키로에 한 22마리, 25마리 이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네요. 뭐 그리고 이제 이거는 1kg 단위로 판매를 하는데 이거는 키로에 한 25마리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, 25마리까지도 안 나올 수도 있고 25마리가 약간 넘었다고 해도 한 26마리 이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거는 1kg에 3만원 이렇게 보내드릴 거고, 얘 같은 경우는 손질 다 하고 비늘 제거하고 손질 다 해서 소금 간을 조금 했어요. 이제 너무 짜지 않게끔 했으니까 드시기에는 참 좋을 것 같네요. 그리고 이거는 좀 더 큰 사이즈 조기 머리 붙여가지고 보내드릴 건데, 이거는 지금 5마리 해가지고 한 450g에서 500g 이 정도 나가네요. 이렇게 해가지고 5마리씩 해서 이거는 25,000원 보내드릴 거고, 두절조기는 3만원 이렇게 보내드릴 거예요. 그리고 마지막 반건조 병어 1kg에 지금 한 7마리에서 11마리 정도 이렇게 나가는데, 이거 같은 경우는 한 10마리 정도 들어있네요. 이것도 제가 손질해서 내장 제거하고 비늘 벗기고 내장 제거하고 그리고 소금간 약간 했으니까 이것도 조림이나 아니면 구이용 이렇게 드시면 될 것 같네요. 모든 상품은 이제 한번 받으셔가지고 만약에 지금 바로 안 드실 것 같으면 바로 냉동실에 넣으시고, 아니면 만약에 드실 때에는 이렇게 조금씩 빼셔가지고 이제 한번 세척하시고 물기 제거하고 그 요리에 사용하시면 될 것 같네요. 두절조기는 3만원, 이거 지금 두절 아닌 조기 지금 한 500g 정도 5마리에 이거는 25,000원, 병어도 1kg 25,000원 이렇게 보내드릴 거예요. 여기까지 서원농수산이었고요. 오늘 또 행복하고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여기까지 감사합니다.